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과 업무 협업을 꾸준히 해왔던 만큼 기술력을 인증받았다 볼 수 있겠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행 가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들 마음 편히 여행 가실 수 있게끔 오늘도 계좌 up 시켜드릴 만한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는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후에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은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정말 많은 상승을 보였는데 그 중에 한 네 개 정도만 자랑하고 가볼게요. 자, 우선 한주라이트 먼저 보실 건데요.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삼십칠 퍼센트 수익 보신 거죠. 자, 그리고 보로노이도 보실게요. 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구간쯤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연락 주셔가지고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수익이시고요. 루닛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연락 주셔가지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잡아드렸기 때문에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죠. 엄청나지 않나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 구간쯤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삼십사 퍼센트 수익이시죠. 왜냐면 제가 또 꼼꼼하고 세세하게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한 삼십 퍼센트 수익? 그냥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 들고 있다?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고요. 또 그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빤스런한 상황인데 하락은 뭐 기정사실이고요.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인 시기죠. 네, 그만큼 에코프로도 오를 대로 다 올라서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네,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네, 그런데도 아직 에코프로 이거 들고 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자, 이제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지지 못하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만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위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뭐 그렇다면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까? 궁금하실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잘 쳐줘봤자 뭐 육십만 원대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좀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용이 뭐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야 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면 무조건 연락 주셔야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봤는데 내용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키고 계좌도 한번 업시켜보자고요. 또 특히 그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셔야 돼요. 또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저한테 연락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씩 확인해서 도움될 만한 내용들 알려드릴 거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진짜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엠에스, 챗지피티 개발 오픈 에이아이의 새로운 투자 발표, 십이조 원 규모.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챗봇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새로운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사티아 나델라 엠에스 최고 경영자는 이십삼 일 블로그에 오픈 에이아이와 파트너 관계를 맺었다며 최첨단 에이아이 연구 진전시키고 에이아이를 새로운 플랫폼으로 만들려는 공동의 야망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엠에스와 오픈 에이아이의 파트너십 체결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세 번째다. 그 다음 문체부 챗지피티 문화 활용 방안 모색, 교육 아이디어 공모 추진. 문화체육관광부가 문화 분야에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교육과 아이디어 공모전 등을 추진한다. 문체부는 이십일 일 최재붕 성균관대 기계공학부 교수가 챗지피티 시대 문화 디지털 혁신의 필연성과 방향을 주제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강의를 통해 챗지피티 등 디지털 기술의 성장과 사회 변화에 따른 문체부의 역할과 문화행정 방향을 고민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오는 이십칠 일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국민비서 챗봇 개발 업체인 솔트룩스의 이경일 대표를 초빙해 챗지피티를 활용한 글쓰기, 제목 설정 등 실제 활용 사례를 알아보는 대면 교육도 가질 계획이다. 챗지피티의 다양한 기능과 활용 사례를 경험하고 창작 영역에 도전하는 인공지능이 문화 영역에 미칠 영향과 활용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 엠에스, 윈도우에도 에이아이 비서 기능 탑재, 내달 공개 시험 개시. 자사 제품의 인공지능 기술을 발빠르게 결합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체제 윈도우에도 에이아이를 탑재한다. 엠에스는 이십삼 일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 본사에서 연례 개발자 회의를 열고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한 새로운 제품을 발표했다. 엠에스는 우선 윈도우 십일에 에이아이 비서 코파일럿을 탑재한다고 밝혔다. 부조종사라는 사전적 의미 코파일럿은 이용자를 도와주는 엠에스의 에이아이 시스템이다. 엠에스는 앞서 웹 브라우저 엣지와 사무용 소프트웨어 오피스, 직원 경업 플랫폼 비바 등의 이 기능을 통합해왔다. 자, 마지막 주가 폭등, 엔비디아 새로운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선보여. 생성형 인공지능에 최적화된 반도체를 생산하는 엔비디아가 지난주 주가 폭등 이후 새로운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선보였다고 미국의 경제 포털 야후 파이낸스가 이십구 일에 보도했다. 새로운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라인업에는 엔비디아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이라는 고성능 슈퍼컴퓨터와 비디오 게임 개발에 생성 에이아이를 적용한 플랫폼이 포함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딱 보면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저도 에이아이에 관심이 진짜 많은데요. 에이아이 업계는 작년부터 챗지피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분위기를 잡다가 올해 초부터 폭발적인 흐름을 만들었죠. 또 새로운 테마의 형성으로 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을 끌고 갔는데요. 이후 기간 그리고 가격 조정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같이 가져왔다는 건 모두 아실 거예요. 또 그럼에도 글로벌 아이티 대기업들의 꾸준한 투자와 기술 개발 소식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확실히 뭐 미래의 먹거리로 자리를 잡고 있고 지속적으로 거론될 테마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최근에 시장에 나온 이슈와 함께 관련 테마 종목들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더 늦지 않게 준비해야겠죠? 더 이상 남들보다 늦게 매매하기보다 미리 선점하실 수 있게 자세한 내용 받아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남겨서 인증해주신 분들껜 더 빠르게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 여기 위에 연락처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 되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마음 에이아이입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종합인공지능 서비스 업체고요. 자체 보유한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맞춤 조합하여 에이아이 기초 알고리즘 개발부터 에이아이 데이터 구축, 그리고 응용 서비스 개발 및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죠. 자, 이 종목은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다 보니 기술력 부각이 되는 관련 이슈가 중요한데 관련 이슈들 좀 보자면은 마인즈랩, 헤이스타즈와 마음 에이아이 활용, 한국어 교육 플랫폼 에이아이 전환 공급 계약.
마인즈랩은 에이아이 플랫폼 마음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국어 교육 플랫폼을 에이아이로 전환하는 공급 계약을 헤이스타즈와 체결했다고 오일 밝혔다. 이는 부분적인 모듈 구축 사업 중심이었던 마인즈랩이 클라우드 전체 시스템을 확장적으로 제공한 첫 사례다. 양사는 마음 에이아이를 통해 에이아이 한국어 튜터를 기획, 제작, 내년 이월에 완성해 인도네시아 그리고 베트남 등에서 클라우드 실시간 서비스로 제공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기존의 비싼 한국인 강사를 직접 채용하는 방식의 낮은 효율과 수익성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마인즈랩 산업별 챗지피티, 마음 오케스트라 삼 점 영 오픈. 마인즈랩은 십삼 일 챗지피티 알고리즘의 산업과 도메인에 특화된 지식을 학습시킨 마음 지피티와 챗지피티 등 초거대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 인공지능 서비스와 비즈니스를 손쉽게 개발할 수 있는 마음 오케스트라 삼 점 영을 오픈했다고 발표했다. 작년에 국내 초거대 인공지능 공급업체로 선정된 이후로 산업과 도메인에 활용 가능한 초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해온 마인즈랩은 챗지피티의 알고리즘이 공개된 후에 그동안 수집해온 산업과 도메인의 dataset을 발빠르게 챗지피티 알고리즘 위에 학습시켜왔고, 현재 학습 중인 수십 개의 산업 도메인 중에서 우선 뷰티 도메인을 오픈한다고 밝혔다. 마음 에이아이, 엠에스 오픈 에이아이 주목한 기업, 챗지피티 결합 방안 논의 소식에 강세. 브래드 스미스 마이크로소프트 부회장이 방한 중 국내 인공지능 스타트업 및 차기 유니콘 후보들을 만나 에이아이, 클라우드, 챗지피티 활용 방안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다는 소식에 마음 에이아이 주가가 강세다. 이십 일 오후 한 시 사십이 분 마음 에이아이는 전일 대비 삼천구백 원 오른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브래드 스미스 마이크로소프트 부회장은 지난 십구 일 오후 서울 종로구 가회동 모처에서 업스테이지, 스캐터랩, 리튼 프렌들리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등 국내 주요 생성 에이아이 관련 스타트업 대표 및 최고 기술 책임자와 회동을 진행했다. 이 자리에는 에이아이 스타트업과 함께 한국신용데이터 등 차기 유니콘 후보로 꼽히는 기업 경영진도 초청받았다. 자, 마음 에이아이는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만 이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 지지구간을 형성하면서 흐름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타이밍과 비중 조정이 중요하다고 했었는데요. 최근 들어 에이아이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함께 흐름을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그 흐름이 에이아이 테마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만큼 조만간 다시 테마를 형성할 가능성이 정말 정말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과 업무 협업을 꾸준히 해왔던 만큼 기술력을 인증받았다 볼 수 있겠고요. 더군다나 또 최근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마음 에이아이의 기술력 부각은 당연할 수밖에 없다는 점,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즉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당장의 흐름만 봐도 얘 뭔가 있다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만큼 숨겨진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매수랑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이랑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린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은 너무 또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근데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 지금 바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잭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